누가는 일 장에서 복음의 기록을 시작하면서 구원자 예수님의 탄생이 준비되는 내용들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과 예수님의 어리신 때에 일어난 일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시는 하나님의 탄생의 모습은 영광의 모습이 아니라 수난 가운데 오시는 모습입니다. 흑암의 땅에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셨는가, 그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과 함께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리고 목자들에게 천사가 임함으로 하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십니다. 여기서 이때는 예수님의 탄생이 준비된 시기입니다. 곧 예수님이 탄생한 때는 비씨 사 년에서 오 년으로 추정합니다. 역사학자들이 연대를 잘못 계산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준으로 하는 기원년이 이렇게 미루어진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영에 따라서 호적을 등기해야 함에 따라서 요셉이 고향 베들레헴에 옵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동행하였습니다. 구레뇨가 수리아에 총독되었을 때라 말씀합니다. 이때에 마리아는 그리스도를 잉태하였다 말씀합니다. 베들레헴에 있으면서 해산할 날이 차고 맏아들을 낳았다 말씀합니다. 맏아들이라고 한 것은 나중에 요셉과 마리아에게서 난 예수님의 친동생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구유에 누이셨다는 것은 아기를 낳을 여관을 구하지 못해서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나셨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도 견딜 수 없는 장소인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탄생 때의 모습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스스로 사람이 되어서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개의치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 오신 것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심으로 사람과 교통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마치 개미를 살리기 위해서 사람이 스스로 개미의 모습으로 변한 것과 같습니다. 사람은 개미가 될 수가 없지만 하나님은 사람이 되실 것을 스스로 선택하실 수 있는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기를 낳은 마리아는 한 산간 변두리에서 말을 기르는 한 장소를 빌려서 아기와 함께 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한때에 양을 치는 목자들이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의 사자 천사가 저들에게 나타나 저들 앞에 섰습니다. 주의 영광이 저들을 두루 비침으로 크게 무서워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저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이릅니다. 그 이유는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기쁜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이 암울한 세상에 빛으로 오신다는 소식입니다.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곧 그리스도 주이시라 말씀합니다. 너희가 가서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표적이 되었다 한 것은 바로 예언의 성취이기 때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예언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신 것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홀연히 많은 천사들이 군대와 같이 나타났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쁨을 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찬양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나신 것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쁜 큰 소식을 천사들을 보내 가난한 자들에게 증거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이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감사와 기쁨으로 메시아의 오심을 찬양합니다. 이 소식을 믿음으로 받은 자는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렇게 구주를 만난 사람들은 기쁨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일 장은 여러 사람들의 메시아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사가랴는 레위인의 직분자로서 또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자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도 계속해서 목자들과 천사들의 찬양이 이어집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진정으로 나에게 누구입니까? 우리는 이 질문을 합니다. 그분은 왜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우리가 확실히 안다면 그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아멘.